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종말로 형제들아, 우리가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께 기쁘시게 할 것을 우리에게 받았으니 곧 너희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쫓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케 하심이 아니요 거룩케 하심이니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가 친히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종용하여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단코 앞서지 못하리라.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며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지, 그리고 주님의 재림 때에 일어날 휴거에 대하여 가르친 내용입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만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야 할 생활의 가장 중심이요 핵심적인 것이 바로 거룩함이라는 것을 일깨웁니다. 오늘 말씀 삼 절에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말씀하여 줍니다. 오늘날 사단은 문명의 이기를 이용하여서 세상을 음란으로 뒤덮고 있습니다. 그 문명의 이기 중에 하나가 바로 컴퓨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음란 동영상이 예, 무제한으로 풀려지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야 어찌 살아가는지 우리가 다 알 길이 없지만 그리스도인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는 분명해야 합니다. 오늘날 가장 큰 문제가 성도들 안에, 교회 안에 죄의 경계가 흐려지는 겁니다. 음란 동영상을 시청하는 것, 그야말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거역하는 죄악입니다. 그런데 교회 안의 성도들이 다 그렇게 생각할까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만 십팔 세 이상은 포르노를 볼 수 있도록 법이 허용해 있다. 그거는 죄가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오락일 뿐이다. 그러면서 합리화합니다. 무서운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사단은 뭐 달리 할 것도 없어요. 그렇게 미혹하여 죄를 죄로 의식하지 못하도록, 죄를 덮고 합리화하도록 만들어버리면 그 죄로 그 영혼을 사망으로 이끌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가장 무서운 것이 죄를 죄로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성경은 그것을 양심에 화인 맞았다고. 그래서 느끼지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내로남불, 남이 하면 불륜인 줄 버젓이 알고 손가락질도 하면서 자기가 그런 짓을 하면 그것은 운명적인 사랑이라고 합리화합니다. 무서운 일입니다. 더 명료히 하기 위해 별로 덕스럽지 못하지만 그러나 세상에 알려진 통계치를 잠깐 들려드릴게요. 천구백구십 년대에 제가 미국에서 지내는 동안 교계의 뉴스들을 주의 깊게 듣지요. 설문조사를 통하여 목회자들, 교회 성도들, 남자 성도들에게, 목회자들에게 포르노 시청에 대하여 설문조사를 했어요. 놀랍게도 성도들은 차치하고 미국 목회자들 가운데 약 육십 퍼센트가량이 정기적으로 포르노를 시청한다고 답을 했어요. 누구도 보지 않지요. 혼자 자기 방에서 은밀하게 이루어지지요. 그 영혼이 죽어가고 썩어가는 줄 본인은 느끼지 못하지요. 속으로부터 무너지는 겁니다. 우리는 다 연약하고 육신의 정욕을 가진 부족한 자들이에요. 그래서 이 새벽을 일깨어 기도할 때도 저 자신도 매일 빼놓지 않고 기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음란에서 지켜주시고 건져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며 경성합니다. 오늘까지는 서 있지만 내일 넘어질 수 있는 게 우리 연약한 인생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남편들을 위해, 아들들을 위해, 우리 아내여 어머니들은 일평생 기도해 주셔야 돼요. 교회가 송두리째 속으로부터 무력해지는 거예요. 거룩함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라.
기억하십시오. 육신의 음란만이 음란이 아니에요. 마음과 생각으로 행하는 음란이 있어요. 자세한 얘기를 드리는 시간이 제약이 되어 있으니까 아주 비근한 예로 결혼 생활을 하면서 마음에 딴 남자, 딴 여자를 연모하고 있다. 세상 사람들이 흔히 말하길 아직도 애인이 없습니까? 다 하나님 앞에 부정한 거예요. 행동으로 나타나지 않아도 마음과 생각으로 눈으로 부정한 불결한 것. 하나님 보시기에 정결한 그리스도인이기를, 성결한 그리스도인이기를 끊임없이 일깨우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경성하여 오늘을 사는 우리가 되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거룩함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할 것이라고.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경성하고 경성하여 기도하고 또 기도해야 돼요. 너무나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죄의 경계가 흐려져 버려요. 사망밖에 기다리는 게 없는 거예요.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 깊이 일깨우며 죄를 죄로 느끼는 양심이 회복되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일깨어 거룩함으로 하나님 만나기가 예비되어 있는 깨끗한 그릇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며 사도 바울은 후반부에 휴거라는 용어는 나오지 않지만 우리가 신앙적인 용어로 휴거라는 말을 씁니다. 주님이 호령과 천사장의 나팔소리로 재림하실 때 누구와 함께 온다고요? 먼저 잠자는 죽은 성도들과 함께 온다. 그런데 또 말씀하시기를 이 땅에서는 자는 자들이 먼저 일어난다고. 이게 뭔 말일까요? 주님이 십자가상에서 운명하시기 전에 양편의 강도 중에 하나가 주님을 영접하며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해달라고. 그래서 주님이 그렇게 말하지요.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주님의 시신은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무덤에 들어가 있었어요. 그런데 주님의 영혼은 하늘나라에 가 있는 거죠. 그 강도도 함께 낙원에. 앞서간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그 영혼이 하나님과 함께 있는 거예요. 육신은 땅에 혹은 화장에 이 땅에 있는 거예요. 주님이 재림할 때 영혼이 주님과 함께 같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 육신들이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며 영혼과 연합하여서 영원한 신령한 몸으로 이제 합하여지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다 알 길이 없어요. 근데 이 성경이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면서 이 땅에 이러저러한 어려움 중에도 이 마지막 영광을 바라보며 서로 위로하라고 이렇게 격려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삶이 있기에 이 땅을 순례자요 나그네로서 하나님 나라를 겨냥하여 오늘을 살아갑니다. 새벽을 일깨어 기도하시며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깨끗한 그릇으로 예비되고 쓰임받는 거룩한 그리스도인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